안녕하십니까. 태야, 태야, 태야. 오늘은 도넛 만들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태희야!
아, 무슨 노래지?
태희야, 나야, 도라에몽.
도라에몽 보고 싶었어.
나도 태희 너무 보고 싶었어. 우리 너무 오랜만이다.
어, 맞아.
어, 근데 나 배가 너무 고파.
응. 나도 고프니까 내가 도넛 만들어줄까?
정말?
응.
태희 그런 것도 만들 줄 알아?
어.
우와, 태희 최고다. 그럼 나 맛있게 만들어줘.
알겠다. 초코열을 넣어요. 물을 풀고. 초코다. 초코 보인다. 먹고 싶다. 응? 숟가락으로 주의 주의 재어볼까요? 여러분도 도넛 만들고 있나요? 네! 그럼 언니들과 도넛을 만들어보자요. 주의. 통 반죽을 두, 두 개를 남아요. 오이? 뭐지? 뭐지 이건? <laughs> 너는 가만두지 않겠다. 너는 내가 먹어야 된다고. 도넛의 모이랑. 우와, 항상 도넛들을 넣어요. 하나, 둘, 셋. 저어줄게요. 양. 이게 안 좋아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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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치? 미안, 아빠. I love you. 자,
아빠 좀 도와줄까?
아니, 난 희미하게도 걸. 짜짜짜. 여기도 나왔어요. 시럽을 만들 거예요. 아, 냄새 좋다. 맡아봐. 물을 한 번만 넣어주세요. 엄마지?
우와, 섞어주세요. 음. 아, 냄새 좋아. 딸기지랑 완성! 분유, 분유, 야. 이제 토핑을 뿌려볼게요. 이야, 도넛 완성!
태희가 만들었어요?
네.
우와.
주세요. 둘.
태희!
아,
나 배고프다고.
내가 여기 도지아빵을 만들었어.
정말?
아,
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별 모양 줄까?
아,
알겠다. 이거 끈적끈적했는데, 아, 이거 잘 들 수 있겠다.
음.
내가 실수로 얘, 얘는, 얘는 많이, 얘는 조금이고 얘는 많이 해서 미안해.
먹어봐, 태희야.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음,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어, 도넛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나중엔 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놀아볼게요. 안녕! 도넛 해주세요. 팔아세요. 팔아세요.